It's your boy KIRS, baby. Yeah.
How do I deal with what I'm feeling? Maybe I just don't. I just don't. What you doing? I'm in ruins, all alone. I'm all alone. I'm all alone.
이름 뭐라고 할 거야? Zoo. 주아의 Zoo. 잘 못 알아들으면 Z O O 하면 돼.
아니면 그냥 제이라고 적어야겠지.
J, J라고 해도 되겠다. 편하게. J.
자기 해줄 거지?
뭐를? 너가 해봐, 진짜. 어, 해봐. 저저저 나. Ice black coffee. Can I have ice black coffee, please? What size? Grande, please. Okay? 해봐. 지금 해봐, 빨리. 해봐.
자기 저기 가. 내가 그냥 혼자 주문할게.
왜 부끄러워해?
부끄러워요.
여기는 아메리카노라고 잘 안 해. 그냥 그냥 black coffee.
알아듣지 않을까?
그냥 ice black coffee, please. 하면 돼. Please만 넣으면 존중이 돼. 하면은 good morning. Good morning 하면 제가 대부분 그래. Hey, how are you? 이럴 거야. 그러면은 I'm good, thank you. 하던가 I'm good, and you? 그때 하는 거야.
One ice black coffee. 아, 제이?
뉴욕 가니까 어때?
좋아요. 신나요.
나보다 뉴욕이 더 좋아?
지금은 그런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린 헤어지면 되겠네.
우리 남친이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거 되게 싫다고 입혔어.
어때, 뉴욕 가니까?
어?
어때?
아직은 실감이 안 나요.
시청 같아?
그 아직 그 main street에 안 나와서 그런가 봐. 우리 한, 항상 이렇게 티비에서 봤던 그런 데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근데 이런 데야. 티비에서 보는데 이런 데가 다 뉴욕이잖아.
그리고 있잖아, 거기 거기 그 광장 같은 데 있잖아.
어떤 거? 타임스퀘어?
어, 타임스퀘어. 말 되게 안 듣게 생겼어. 귀여워.
귀여워. Come on, let's go.
Welcome home.
Thank you. <laughs> Have a great one.
You too.
미국에서 안 하는 거. 한국에서 모든 사람이 하는데 미국에서 안 하는 거 뭘까? 이거 안 누르잖아.
어, 미친 듯이
한국에서 이거 계속 누르지. 빨리 닫혀. 야, 빨리 더 빨리 닫혀. 야.
다칠 듯 하면 욕하잖아.
그러니까.
어, 자기 잘 찾는다.
이놈.
이노.
이놈. 이놈. 이놈.
Hey, welcome.
Hey, what's up, bruh? What's going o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ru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카메라 감독 하시는 거야?
아, 네.
<laughs>
Hey, this place is way bigger than I thought.
Yeah, it's a pretty good deal.
와, 엄청 좋다.
엄청 큰데?
그리고 이 뭐지?
It's huge.
복, 복방? 위에? Loft?
This place is huge.
뭐 되게 큰데?
Yeah.
We love that. 기분이 좋았어요.
Where's Viv?
와.
Work.
Oh.
Yeah.
Too bad. Wow.
Yeah.
와, 밖에 이것도 있어, 테라스 같이.
Hey, how much was it per month?
four thousand.
four thousand. 거봐.
아. <laughs> 거봐.
한국 한국으로 하면 사, 삼, 십이 하면 오백이십만 원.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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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my god. 오백이십만 원 뉴욕 살려면 오백이십.
그래요?
아, 지금 내, 내 월세 지금 공개한 거야 지금?
<laughs>
<laughs> 유튜브에?
집도 다 공개하는데.
이것도 있어. 이거 봐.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여기?
View는 별론데 그래도.
오, 여기 찍어봐.
와.
난 무서워서 못.
대박.
가볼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아버님
그럼요.
정말, 아, 정말.
샌들을 왜 갖고 온 거야, 자기야? 이거 아버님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백 퍼센트 망원시장 가면 오천 원.
아, 씨. 어, 저 뭐야? 일 점 오 불짜리 피자.
피자.
와, 줄 많이 섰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배고파가지고.
일단 우리 여기 걸어와도 되겠다.
와, 여기구나.
와, 운 좋게 벌써 봤네.
대박 사건.
어때, 직접 보니까? 별거 없지? 생각보다
생각보다 뭐 별건 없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으면 됐지.
그치. 여기는 꼭 밤에 오라고 하던데.
응, 밤에 오면. 나 밥 먹고 걸어와도 되고 내일 봐도 되고 내일 모레 봐도 되고. Circle Line, Pier eighty-three. 하하.
뉴욕에 오신 소감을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몇 번 얘기하는 거예요?
야, 그래도 얘기해봐. 얼마나 여기 오기 어려운 곳인데. 여긴 호텔이 기본 기본 사백 불은 해. 뉴욕 여기 안에서 머물려면. 그래서 한국 분들이 여기 오면은 사백만, 오십만 원을 생각해야 돼. 하룻밤 숙박만.
그렇지. 그래서 에어비앤비 많이 하잖아.
그 에어비앤비. 그 그것도 뉴저지 쪽에 머무는 사람도 많아. 하도 비싸서.
아.
그 거기서 그냥 택시 타고 오거나 아니면 뭐 버스 있으면 버스 타고 뭐 그렇게 오는 거지. 너무 비싸니까. 여기 사는 사람한테도 부담되는데 한국 사람들도 환율 따지면 얼마나 부담되겠어.
근데 뉴욕 많이 오던데, 사람들.
부자들이 오는 거야.
그런가?
그 부자들이 오는 걸 보고 다 나도 갈 수 있겠구나 했는데 예산을 따져보면 삼 박 사 일로 숙박만 해도 사백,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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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천육백 불이야? 이백만 원 넘어. 비행기값 이미 이백만 원 썼어, 일 인당. 사백만 원이야? 거기다 밥 여기 물가 장난 아니잖아. 모든 거 다 비싸. 하루에
십오, 십사 초 남았 좀 빨리 고를까, 자기야?
그치, 길, 길도 모르고 뭐 전철도 모르고 하면 맨날 어?
어. 어.
그 먹는 것도 비쌀 거고 교통도 비싸고 다 비싼 거지.
그래.
그러면은 천만 원 그냥이야, 삼 박 사 일.
아.
케밥 하나 먹어.
음.
이거 아니면 둘 중에 골라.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lamb이다. 나 lamb 싫어. 치킨 요거.
소세지 같다, 맛이. 그런 향 안 나.
아, 아니, 아니.
향 절대 안 나. 그리고 이거 먹어야 돼. 날 믿어.
알았어.
Let me get a lamb gyros. Just gyro a little bit. How much I owe you?
자기 내, 내가 살게.
십 불 만 삼천 원. 싼 거지.
비싸다. 어, 그래?
싼 거지.
길거리 음식이 만 삼천 원 비싼 거 아니야?
미국은 십 불이면 다 싼, 음식이 십 불이면 싼 거야.
아, 그래? 어.
싼 거. 양이 많진 않겠지만 싼, 싼 거지.
음.
뭘 봐? 남의 채널 와가지고 뭘 봐? 그런 데 와서 핫도그 먹는 거 아니야. 괜히 비싸게만 하고 맛도 없고 별로. 여기는 할랄 음식을 먹어야지, 뉴욕 와서는. 아까 원래 쌀 있는 거, 그게 기현이 먹은 거 그거야.
음.
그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 아니면 자이로 먹으라는 거지. Thanks, bro. 자이로 먹어봐.
먹을 수 있을까, 나?
조금씩. 어, 근데 햄 맞는 것 같아. 햄 준 거 맞아. 오케이, 야. 그러면 양, 향이 아예 안 나.
Do I feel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Do I feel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Do I feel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